네, 7강의 1번입니다. 도표인데요. 도표는 너무 이제 구구절절한 어떤 해석보다는 이런 취지의 내용이 있었다라는 걸 숙지하는 정도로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내용을 보시면 이제 그 how니까 이제 방식입니다. 방식. 네. 방식이죠. 그 미국의 이제 성인들인데요. 각기 다른 어떤 연령 그룹의 성인이 자, responded입니다. 네, 반응했던 방식, 네, 대답을 했던 방식이죠. 자, 왜 뭐 했을 때냐? 자, asked 질문을 받았을 때, 예, 질문을 한 게 아니라 받았을 때죠. 도표에서 어법으로 날지는 잘 모르겠으나 내신에서요. 그러나 이 뒤의 형태라는 건 좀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여기에 보이시는 이 if는요, 이때는 이제 조건이나 가정의 만약이 아니라 네, 이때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우리가 흔히 그렇게 해석을 하죠. 네. 뭐뭐인지 아닌지 이제 질문을 받았을 때입니다. 자, 그런데 형광펜 표현을 좀 해보면 그들이 이제 믿느냐 안 믿느냐 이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소울메이트니까 이제 영혼의 단짝 친구 가 있는지 아닌지 질문을 받았을 때 응답 방식을 한번 보면 네, 저는 있다고 믿습니다. 영혼의 친구란 있다고 믿습니다. 네, 이렇게 가장 어린 층에서는 54%, 네, 55세 이상은 55%. 잘 모르겠습니다. 빗금친 것, 네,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아, 요게 참 잘 모르겠습니다가 아니라, 네, 저는, 네, 영혼의 단짝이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가 이제 빗금친 거고요. 잘 모르겠다. 예, 응답은 이제 각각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네, the above graph는, 네, 이거 보여줍니다. 이제 그대로 내용이 반복되고 있죠. 이 제목하고요. 그죠? 네. 영혼의 단짝이 있는가라고 질문을 받았을 때 그 응답하는 방식에 대해서 보여줍니다. 자, 모든 연령 그룹, 네, 거기에서, 자, 이제 표시를 조금씩 해야겠네요. 네, 절반 이상이, 이렇게 되죠? 절반 이상이. 자, 그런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 surveyed입니다. 조사되어진, 그죠? 조사된 사람들 중에 절반 이상이 말이죠. 그들은 그래도, 네, 아직까지는 영혼의 단짝 친구란 존재한다 라고 믿었대요. 보시면 전부 다 50%는 넘어가죠. 그죠? 네, 맞는 표현이고요. 자, with 이제 뭐뭐 하면서 뭐뭐와 함께 이런 뜻이겠죠. 45에서 54세의 그룹, 45에서 54세의 그룹 이 having 가지고 있죠. 네, 그리고 또 역시 형광펜 표현하시면 되겠네요. 가장 높은 네, 퍼센테이지를 갖고 있었다. yes라고. 그리고 18에서 24세 그룹이 having the lowest입니다. 가장 낮았습니다. 45에서 54가 63으로 가장 높으니까 맞고요. 18에서 24세는 54%로 가장 적습니다.
됐죠, 그죠? 네. 자, 역시 또 이제 문법적인 걸 보시면 만약에 얘가 접속사였다면 접속사, 주어, 동사가 됐을 겁니다만 네, 접속사가 아니라 지금 자, with는 뭡니까? 네, 전치사죠. 전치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의 구조로 올 수는 없고 동사 대신에 네, 분사로 오게 되는 네, 이런 모습입니다. 그죠? 네, 역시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동사가 아니라 분사로 오게 되는 이런 장면을 좀 주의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2번 갑시다. 네, 그런데 여러분 어때요? <laughs> 도표 문제는 네, 뭐 바람직하진 않으나 1, 2번에선 거의 답이 나오진 않죠. 네, 3번도 거의 나올까 말까 하고요. 3, 4, 5. 3, 4, 5에서 거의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도표 문제는 거꾸로 봐라. 막 이런 얘기도 있긴 한데 어쨌든 이제 우리는 내신을 위한 거니까 차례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 it came to는 이제 뭐뭐에 대해서는, 뭐뭐에 있어서는 해서 흔히 뭐 about 정도로 그냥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뭐뭐에 관하여는 자, 믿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 영혼의 단짝이 있다고 나는 믿지 않는다 하니까 요 빗금친 그래프들을 봐주셔야겠죠. 그죠? 자, 이제 그룹입니다. 네, 25에서 34세 연령대 그룹의 사람들의 퍼센테이지는 이렇게 되는데 was the same, 같았다라는 거죠. 자, 25에서 34의 이 빗금친 부분 25%죠. 자, 같았답니다. As people 하고 이렇게 갑니다. 자, 35에서 44까지. 네, 25%와 25%로 지금 동일하네요. 그죠? 따라서 이 표현도 역시 맞는 표현이 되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that은 네, 동일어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요거 받았죠. 그죠? 네, 이 사람들의 퍼센테이지와 이 사람들의 그것이 즉 퍼센테이지가 같다. 되셨죠, 여러분? 3번 넘어갑니다. 자, respondent는 응답자입니다. 네, 이제 적어볼게요. 자, 응답자입니다. 자, 응답자의 퍼센테이지는 그런데 그 응답자가 who 누구냐 하면 자, state. State는 이제 언급하다 이렇게 되겠죠? 언급했던 그들은 믿지 않는다라고. 자, 믿지 않는다니까 역시 빗금친 그래프들을 봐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네. 아, existence는 이제 존재죠, 존재. 존재입니다. 소울메이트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는 믿지 않습니다 라고 언급했던 응답자들의 퍼센테이지는 가장 높았다라고 합니다. 자, 어디서 가장 높았느냐? 18에서 24세에서 가장 높았고 가장 낮았다고 합니다. 55세 이상에서. 믿지 않는다. 이 빗금친 요 그래프에서요. 18에서 24세가 가장 높았고 네, 31세로 가장 높네요. 아, 31%로.
55세 이상에서 22%로 가장 낮습니다. 여기. 그죠? 네. 확인되는 부분이시죠? 자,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는 문법으로 이걸 좀 보시면 좋겠네요. soulmates도 복수고, they도 복수고, respondents도 복수이나 이 문장의 주어는 이 percentage입니다. 네. percentage는 지금 단수죠? 그래서 여기가 was로 와야지 were로 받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해가시죠? 네. 자, 4번 갑니다. 자, the percentage네요. percentage. 자, people, 사람들의 퍼센트인데요. 자, 누구냐면 말했던. 그러니까 they didn't know. 자, 모른다고 대답했던. 모른다니까 네, 이렇게 요 색깔의 그래프를 봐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뭐뭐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다. 그들이 자, 내가 믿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소울메이트의 존재를 믿는지 아닌지 자신들은 잘 모르겠다 라고 대답했던 사람들의 퍼센티지는 역시 이것도 문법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 퍼센티지가 주어죠. 요거는 이제 단수 이렇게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것이 형광펜 해봅시다. 20% 이하라고 하고 있네요. 모든 연령 그룹에서 20% 이하다. 이죠? 자, 보시면 15, 18, 19, 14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except 제외하고, 네, except는 무엇 무엇은 제외하고가 되겠죠? 55세 이상, 네, 55세 이상의 그룹은 제외하고, 네, 그렇죠. 55세 이상의 분들만 20%가 넘어가고 있고 나머지 분들은 전부 다 네, 20%보다 적네요. 4번까지는 맞고, 네, 여러분 답은 5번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그죠? 네, 5번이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자, 뭐가 틀린지 봅시다. 자, 퍼센티지는 근데 퍼센티지 포인트의 갭 차이죠, 그죠? 그죠? 퍼센트 차이는 쉽게 말하자면 그죠? 차이는 자, between 뭐와 뭐 사이냐? 자, 응답자 사이에 퍼센티지의 차이입니다. 자, 그런데 그 응답자가 어떤 사람이냐? 자, 요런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이 소울메이트의 존재에 대해서 믿지 않는다라고 말한 사람과 믿는다고 말한 사람들의 응답자. 믿는다, 믿지 않는다의 요 차이, 이 갭, 그죠? 믿는다, 믿지 않는다, 이 차이. 요거 말하는 거죠, 이 문장은. 자, 그것은, 자, 형광펜 한번 해볼까요? The smallest. 가장 작았다. 35, 44의 연령 그룹. 35, 44에서 그 갭이 가장 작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35에서 44의 연령 그룹을 보면 믿다가 56%, 안 믿는다가 25%니까 아, 네, 요거 갭의 차이는 얼마나 됩니까? 네, 빼기 하면 네, 31%가 되겠네요. 그죠?
얘네가 이 갭이 가장 작은가요? 그렇지 않죠. 한눈에 보기에도 요것보다는 여기가 더 작죠. 그죠? 네. 54 빼기 31 하면 23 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가장 작았던 이 갭이 가장 작았던 그룹은 35, 44가 아니라 네, 18세에서 24세였던 겁니다. 그죠? 네. 자, 따라서 여러분들 이 부분을 네, 18세에서 24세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